천천히만 가줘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장갑 사야 되는데, 씨.
형, 저도 이거 여기서 산 거예요.
나 주문하려니까 재고가 없어.
다이네즈 나쁘지 않아요.
다이네즈 아니면은 폭스 거 살라 그랬는데 직구하려고 했더니 가격이 만만치 않네.
솔직히 100% 거는 좀 별로고 얘가 좀 잘 잡아줘요. 얘가 얼마였더라?
그러니까 다이네즈 게 괜찮더라고.
7만 얼마였는데?
그 정도 될 거야.
뱀 있었어!
어?
뱀, 뱀, 뱀!
뱀 어디? 어디?
뱀 잡을까요?
어디 있어?
저기 있어요, 저기 있어요.
뒤에 있어?
요 위에 바로. 놓쳤어, 놓쳤어.
없어졌어?
놓쳤어요. 검은 얄쌍한 애가 홀롤롤롤 하면서.
어. 아씨, 못 봤네.
형, 여기 아까
어.
약간 뱅크 큰데 거기서 옆으로 빠지는 거거든요.
어. 어.
거기서 천천히 갈게요.
오케이.
여기네 바로. 형, 여기 살짝 돌아.
우와!
여기 우회?
오!
어때요?
오, 확실히 여기가 더 센데? <laughs> 뭐 어떻게 어떻게 내려올 수는 있을 것 같아.
근데 재밌긴 하죠?
<laughs> 역시 MTB는 이런 맛이 있어야 돼.
형, 중요한 건 재밌어요.
오! 오! 존나 재밌네.
여기가 점프 존. 그 약간 살짝 S존이 있으면서 점프하는데 S 아까 처음 샀던데. 어디요?
따라가 볼게. 일단 여긴 말고.
그러면은 여기는 저도 잘 안 돼요.
<laughs>
근데 여기서 은근 재밌어요.
오, 씨. 오, 씨.